짹짹이다. 우와. 하루야, 짹짹이 보러 가자. 아이고, 난리 났다.
차렷. 뒤로 돌아. 어머니 뭘 집어넣어요?
와우.
올라갈 때마다
<laughs> 알았어요.
아니야, 여보?
여기 앉아봐. 사진 찍어줄게. 여기 앉아봐. 위험하다. 괜찮아, 그냥 앉아. 이거, 이거.
심각해. <laughs> 엄청 심각해.
아니, 아까 텐션 어디 갔어?
졸렸죠 지금. 졸려갖고 지금.
뻗었다 뻗었어.
어, 눈 감았어. 졸려갖고 네가 말해도 귀 하나도 안 들려 지금.
삼백 미터 앞 교차로에서 우회전입니다.
눈 뜨고 있는데 지금. 음. <laughs>
아니, 아까 텐션 어디 갔냐?
지금 다른 데 같으면 말자자자 할 건데. 아이고 참말로.
진짜 웃긴다.
해봐. 짠, 짠, 짜잔, 짠. 어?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우리 유토.
생일 축하합니다.
어, 잠깐만, 또 잠깐만.
잠깐만.
<laughs> 이거 꺼버렸어.
다시, 다시 해줘야 되겠는데?
생일 축하합니다. 오, 축하해요.
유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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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도, 이것도. 유토, 생일 축하해. 응, 기분 좋지? 선물. 짜잔.
우와.
유토 선물.
축하해요.
축하해, 유통.
유토 얼른 받아야지.
유토군 축하해. 고맙습니다 해야지.
고맙습니다 해야지.
기분 좋아?
어떡하니?
뭐지 이게?
우와, 진짜 커.
오.
음,
웬일이야.
유토, 기분 좋은 사람. <laughs>